자, 반갑습니다. 주식하는 아빠와 아들, 주식부자의 아들입니다. 오늘은 시장이 전체적으로 조금 조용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이번 주에 마지막 세 종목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볼 종목은 온코크로스입니다. 이 친구는 바이오 관련 테마인데 재료 한번 보시면 이 오픈 AI에서 건강관리에 진출한다는 소식에 수혜를 받은 것 같습니다. 자세하게 챗GPT 개발사인 오픈 AI가 소비자용 건강관리 분야로 진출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에 AI 헬스케어 산업 부문이 수혜를 받은 것 같습니다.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. 현재 분차트 21선 양봉으로 지지하고 있고 프로그램도 매수세로 잘 들어왔습니다. 또 이틀간 외국인 그리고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와준 모습이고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들어오고 확 말라서 오늘 양봉으로 지지를 해줬습니다. 여기 보시면 조금 밀렸다가 다시 끌어올린 모습인데 이런 모습은 아, 나는 밑에 있기 싫다, 다시 올라갈 거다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또 이 친구 크게 한번 보시면 현재 내려오다가 다시 상승 중에 있고 앞에 저항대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준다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시 돌아와서 이 친구가 내일 5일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내일 양봉으로 지지를 해준다면 바로 매수하시면 또 한번 슈팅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가 내일 안 가고 이렇게 밀려버리면 또 5일선 붙을 때까지 기다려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 내일 양봉으로 지지하면 한번 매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볼 종목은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입니다. 이 친구는 AI 그리고 2차전지 관련 테마인데 재료 한번 보시면 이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가 3분기 적자에도 상한가를 갔다고 합니다. 왜 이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가 3분기 실적 부진에도 상한가를 갔냐? 여기 보시면 인공지능용 회로박 수요 기대감을 받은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4분기 이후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AI 데이터 센터 투자 증가, 그래서 이 관련 회로박 제품의 수요가 큰 폭으로 증가할 것이다. 간단하게 이 인공지능용 회로박 부품의 수요 급증 전망으로 성장 및 실적 개선 기대감이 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. 현재 분차트 21선 양봉으로 지지 잘 하고 있고 프로그램도 오늘 매수세로 잘 들어왔습니다. 또 여기 보시면 오늘 외국인의 수급이 조금 들어왔고 현재 기관의 수급이 또 미친듯이 들어와주고 있습니다. 이 기관과 외국인들은 안 갈 놈은 사지 않습니다. 오늘 기관이 매도세였는데도 불구하고 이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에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건 갈놈이니까 사모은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들어오고 쭉 말라서 양봉으로 지지를 해줬습니다. 이 친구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나 밑에 있기 싫어 해서 끌어올린 모습을 볼 수 있고, 그래서 이 친구가 마찬가지로 내일 양봉을 띄운다면 바로 슈팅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도 이 친구가 내일 바로 안 가면 5일선 붙을 때까지 기다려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내일 양봉으로 지지를 하면 한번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또 이 친구도 크게 한번 보시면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친구이기 때문에 상승이 나와준다면 여기 있는 이 45,000원 부근까지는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볼 종목은 현우산업입니다. 이 친구는 반도체 관련 테마인데 재료가 크게 따로 올라온 건 없고 3분기 호실적 그리고 지속적인 실적 개선 기대감 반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트를 바로 한번 보시면 분차트 21선 양봉으로 지지하고 있고 프로그램도 오늘 매수세로 잘 들어왔습니다. 또 이 친구도 외국인의 매수세가 이틀 그리고 기관의 매수세가 5일 연속으로 들어와주는 모습입니다. 또 여기를 보시면 거래량이 들어오고 계속 양봉입니다. 계속, 계속 양봉인데 거래량은 줄면서 오늘까지 양봉으로 지지를 한 모습인데 이 친구가 5일선이 올라오면서 내일 또 양봉으로 지지한다면 또 바로 슈팅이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가 내일 바로 이렇게 안 가고 밀려버리면 또 5일선까지 기다려야 되거나 5일선보다 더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내일 양봉으로 지지하면 한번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또 이 친구도 크게 한번 보시면 이렇게 내려오다가 다시 쭉쭉 올라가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준다면 여기 4,940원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자, 이렇게 오늘도 딱 세 종목 봤습니다. 또 한 주가 다 지나갔는데 내일 하루도 급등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수능을 본 자녀를 두신 우리 시청자분들 분명히 좋은 소식 있을 겁니다. 남은 내일 하루 급등으로 마무리하고 또 화이팅 하시고 저희 주식부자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 주식부자 밴드도 올려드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주말에 또 좋은 급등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